만폭등 허균. 층층 벼랑 짜게져 골을 이루니 온갖 냇물이 그 안에서 용솟음치네. 굳는 물결 하루 내내 넘실거리니 뿌려대는 물방울이 언제나 자욱해라. 처음에는 푸른 벼랑 사이 벌어져 한 쌍의 하얀 용이 날아간다고 놀랐더니 다시 보자 하늘의 틈이 벌어져 구슬 무지개 거꾸로 걸린 것일세. 천둥이 대낮에 일어나더니 그 바람이 널린 돌에 부딪히네. 이못 저못 굽이 돌며 물을 모으니 뛰는 물결 지척이라 서로 맞닿네. 정한 구경 내 마음을 떨리게 하니 거룩할사 초물죄 공리로구나. 사강낭은 성문에 노닐렀었고 이태백은 여산의 봉우리를 바라봤었지. 모를래라 천년이 지난 후에는 어느 곳이 이곳과 겨룰런지를.